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론 고르는 법과 간단한 안주 레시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먼저 메론 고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메론을 구입할 땐 첫 번째로 메론 꼭지가 시들지 않고 단단하며 메론 표면에 그물이 촘촘한지 확인해야 하는데요. 그물 표면이 많이 돌출되어 있는 메론일수록 당도가 높고 아주 좋은 메론이라고 합니다. 메론 안주 만들기 전 손질부터 해볼게요. 먼저 메론 꼭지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줍니다. 이후 반으로 자르고 메론 안에 있는 씨를 파내어 주세요. 이때 밥수저를 활용하면 쉽게 파낼 수 있습니다. 손질된 메론은 다시 반으로 자르고 메론 크기에 따라 두세 조각 잘라줍니다. 이제 한 조각씩 메론 조각의 모형 따라 분리해 주는데요. 분리된 메론은 껍질 위에 두고 바로 잘라주세요. 한 번 더 잘라볼게요. 생각보다 메론 손질법 간단하죠? 이젠 메론 안주 프로슈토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베이컨 한 장 준비해서 손질한 메론 조각 위에 올라가도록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줍니다. 메론 조각 위에 올려주세요. 이제 토치를 활용해 살짝 그을려줍니다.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살짝 올려주고 다시 토치를 활용해 녹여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은은한 불맛도 입혀지겠죠? 집에 있는 꼬지도 꽂아주고요. 짜잔! 근사한 메론 안주 프로슈토까지 금방 완성되었는데요. 원래 프로슈토는 이탈리아 햄인데 시중에 잘 판매되지 않아서 저는 베이컨을 활용했거든요. 그래도 비주얼은 합격인데요. 맛도 합격인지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대박! 달달한 메론 육즙에 짭조름한 베이컨 조화가 너무 찰떡인데요. 여러분도 베이컨을 활용한 프로슈토 꼭 드셔보세요. 안녕!